전생의 왼수로 가장 가까운 건 가족. 이제 가족의 외도로 되게 힘들어 하시는 분이 있었거든요. 그 최면 치료하러 가셔가지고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그 최면 치료를 받았는데 보니까 전생에는 본인이 바람을 피셨대. 본인의 바람을 피셔가지고 그분을 힘들게 했다라고 하더라고요. 전생의 왼수는 항상 가까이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왜냐면 우리도 이제 귀신 풀다 보면 항상 조상 얘기 하잖아요. 우리가 손님들이 그래요. 항상 본 적도 없는데 내가 왜 그 조상 때문에 힘들어 해야 되냐. 왼수같이. 그런 거 보면 가족이 왼수 같고 <laughs> 일단은 전생의 왼수로 가장 가까운 건 가족이신 것 같아요. 이거는 이제 저도 이해가 안 됐는데 저희 손님이 그런 분이 있었어요. 이제 가족의 외도로 되게 힘들어 하시는 분이 있었거든요. 근데 그분이 부인이 바람이 나셨대요. 근데 너무 화가 나고 그래서 자기 부인이 왜 그랬을까 막 이러셨는데 그 최면 치료하러 가셔가지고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그 최면 치료를 받았는데 보니까 전생에는 본인이 바람을 피셨대. 본인의 바람을 피셔가지고 그분을 힘들게 했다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전생의 왼수는 가장 가까우면서도 나를 지금 가장 힘들게 하는 분들, 뗄래야 뗄 수 없는 분들 아니실까요? 만약에 바깥에서 전생의 왼수였던 거를 느낀다 그러면 그런 분들이 있어요. 항상 내가 당해. 뭔지 모르겠는데 내가 당해. 우리가 이제 사대 안 맞는다는 얘기를 하거든요. 저 사람이 나쁜 거는 아닌데 같이 있으면 항상 내가 뭔가가 <laughs> 당해. 뭔가를 뺏겨. 그런 느낌을 받는 분들이 있어요. 불교에서는 윤회한다 그러잖아요. 우리가 이제 죽으면 그 혼이 다시 환생을 한다. 그렇게 해서 다시 우리가 이 사람들의 관계를 형성을 한다. 그래서 죄를 짓지 말아라. <laughs> 그래서 전생이 현생까지 이어지시는 분들이 있다. 지금 현재가 중요해. 사람들은 뭐 전생이고 뭐 과거고 그런 게 아니라 지금 현재가 나중에 미래가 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를 바꿔서 잘 사시면 나중에 꼭 덕을 받으시겠죠? 맞아요. 그거 있어요. 전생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살고 있잖아요. 근데 우리가 이제 우리 신랑이랑 저랑 살아요. 가족 생활을 하고 있어요. 부부 생활을 하고 있는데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옛날에 그 전 단계, 그러니까 며느리 관계나 뭐 자식 관계를 가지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? 근데 그 관계에서 서로 안 좋은 관계를 형성하면서 살던 분들이 있어요. 그러면 우리가 굿을 하다가 그런 분들을 화해시키기도 해요.
그런 분들을 화해를 시켜서 거기서 원인이 돼서 부부 생활을 못 이뤄 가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 그렇게 해서 둘이 부부 짝을 또 이렇게 잘 살아가게 해드리는 분들도 있어요. 어떤 고리든 약간 조상에서 이런 한지은 그 사연들을 보다가 그거를 좀 고리를 풀어주시면 인생의 현 상황이 좀 살기 편하게 해드리는 방법도 있죠.